호맥이 일광에도 있었다. 전포동 본점을 친구가 처음 데리고 갔을 때 호떡이 이렇게 비싸냐고 놀랐었는데 여전히 잘 나가고 있는 것 보면 나름 매력이 있다는 뜻일 것이다. 처음 여기 온 분도 있어서 제일 무난한 애플 시나몬으로 주문했는데 확실히 맛있긴 하다. 가격이 문제지만 호떡이 아닌 요리라고 생각하면 납득이 간다. 소맥과 먹다 보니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가로 주문한 분모자 떡볶이도 양은 좀 적었는데 맛이 좋았다.
뭘 알 수 없음.
그리고 바로 옆에 있던 만정어묵이라는 오뎅바를 갔다. 요즘 자꾸 오뎅바를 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만 이만큼 무난하고 간단하게 놀 수 있는 곳이 있나 싶다. 그런데 여기는 가격이 그렇게 무난하진 않았다. 내 사람 물떡이 이천오백 원이던데 이건 좀 비싼 편이 아닌가 싶었다. 그래서 기왕 돈 쓰는 김에 화요까지 주문한 것 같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화요 마셨는데 깔끔해서 좋았다. 같이 먹었던 골뱅이 소면을 이야기하자면 그냥 골뱅이 소면이다. 골뱅이 소면에서 특이한 맛이 난다면 그건 골뱅이 소면이 아니지 않을까. 아무튼 여기 뭔가 체인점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냥 본점이었다. 자리마다 오뎅바처럼 먹을 수 있는 건 참신한 아이디어였지만 오뎅 국물 이렇게 계속 놔둬도 괜찮을까 싶긴 했다. 뭐 끼리면 다 소독되는 거 아니겠냐만. 마지막으로 한라산까지 마시고 끝.